자, 이제 선물 세트로 다시 돌아가서요. 명절 선물 세트, 설 선물 세트, 추석 선물 세트, 크리스마스 선물 세트라고 봤을 때는 크리스마스 선물 세트가 아이들을 챙기는 거기 때문에 이십 대, 삼십 대의 이모, 삼촌, 그리고 엄마, 아빠들을 포함해서, 아, 아빠랑 삼촌은 아닐 수 있겠네요. 이모, 고모, 엄마들이 자신의 자녀나 조카들을 챙기면서 검색량이 압도적으로 여성이 많은 걸 제외하고는 선물 세트 부분에서는 여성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를 명절, 설, 추석 선물, 추석 선물 세트 다 차지하고 있네요. 연령도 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이십 대가 많으냐 삼십 대가 많으냐의 차이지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명절 세트 키워드의 경우는 명절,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는 삼십 대가 검색량이 많고 크리스마스는 아마 아이들, 조카들 때문에 여성의 비율이 많은 것 같습니다. 명절 명이 들어간 설, 추석의 경우는 이십 대의 검색량이 많고요. 아마도 귀향 시에 선물 세트를 가져가기 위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리스마스 선물과 크리스마스 선물 세트 또 성향이 다른 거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일단 크리스마스 선물 세트는 삼십 대, 그러니까 아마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이십 대는 이모나 고모들이 되겠죠. 여성의 비율이 이렇게 높은 걸 봐서는 다 어린아이들을 위한 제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밑에 보시면 네이버에서 크리스마스 선물 세트를 검색하면 아이들을 포함해서 전 연령대 가족들이 비교적 만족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이 있네요. 크리스마스 선물 요렇게 되면 이제 남자분들의 검색량이 늘어나고 연령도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요렇게 바뀌게 됩니다. 검색량은 이십 대, 삼십 대가 주도하고 있는데 네이버에서 보시면은 먹을 게, 어, 별로 없어요. 그냥 예쁘고 아기자기하고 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요런 아이템들이 주르륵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십 대, 삼십 대의 연인이나 친구들한테 줄 요런 아이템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걸 보아 크리스마스의 경우는 선물 세트가 붙는 경우는 거의 아이들이 타겟이 되는 것 같다, 아니면 가족이 타겟이 되는 것 같다, 이런 정도로 한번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연간 검색량을 분석해 보면 선물 세트는 당연히 설날과 추석 이렇게 해서 일월, 이월 그리고 구월, 시월 요때 두 번씩 퐁 튀고요. 한우 선물 세트도 역시 설날과 추석 비슷한 시기에 퐁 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재밌는 건 사십 대 여자 선물의 패턴은 십일월, 십이월 요때 많이 나오고요. 아마 크리스마스 뭐 요럴 때 많이 선물을 주지 않을까 싶은데 삼십 대 여자 선물은 십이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를 포함해서 오, 왜 이렇게 많지? 여튼 검색량이 십이월부터 삼월까지는 쭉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아, 사십 대 여자분들의 관심도 요런 것들은 좀 쉽지 않은 것 같다, 요런 생각 들고요. 특이한 키워드 있습니다. 키워드는 바로 직원 명절 선물입니다. 일단 직원 선물 검색에서 네이버에서 상위부터 쭉 봤을 때는 아하, 스팸, 홍삼, 그리고 식용유 세트. 아, 이거 왜 주는지 모르겠는데 직원 명절 선물은 싼데 뭔가 많아 보이는 요런 거를 많이 주는 저렴한 그러나 가격의 알찬 구성, 요거를 원한 것 같고요. 월별 검색 비율 역시 설날과 추석 요 두 기간이 인기 있는 것 같습니다. 명절 선물 세트 관련돼서는 여러분들 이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이버에서 명절 선물 세트를 검색하고 스크롤을 쭉 내려보면 카페 중고 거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카페에서 게시판에 중고 거래를 하게 만들어 놓은 게시판들이 있거든요. 그 게시판들의 정보들을 가지고 오는데요. 지금은 명절이 지나가기 전이기 때문에 뭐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런 걸 주라, 소중한 사람들에게 저런 걸 주라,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여기 보면은 선물 세트 판다는 내용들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선물 세트 판다는 거 엄청 많아요. 명절 선물 세트 팔만 원짜리를 사만 오천 원에 판대요. 명절 선물 받은 거 팔려고 내놨다. 그러니까 직원들한테 준 이 명절 선물 세트가 미개봉으로 중고나라에 많이 나와서 판매된다. 그래서 뭐 직원들한테 주는 선물 세트는 스팸, 샴푸, 식용유 뭐 이런 경우는 직원들의 사랑을 받기에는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중고로 팔리니까요. 요 제품을 자취생들은 다시 사고. 자, 이제 한우 선물 세트와 랍스타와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은 한우도 아니고 한우 선물 세트라고 했을 때 검색량 역시 랍스타보다 훨씬 더 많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랍스타 한우, 랍스타 한우, 랍스타 한우, 한우 선물 세트가 이렇게 평평 뛰어오른 데가 설날, 추석, 설날, 추석, 설날, 추석, 설날, 추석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랍스타가 평평 뛰어오르는 기간은 크리스마스나 연말 연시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느낌은 크리스마스에는 랍스타를 먹고 명절에는 한우 세트를 먹고 요런 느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천이십 년부터 한우 선물 세트의 검색량이 쭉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올라갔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귀경이 힘든 경우들이 그동안 많이 벌어져서 아마 한우 선물 세트를 많이 검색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이제 키워드와 해시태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한우나 소고기를 대상으로 하는 성인용 선물 세트와 과자, 크리스마스 뭐 등등등을 대상으로 하는 아동용 선물 세트로 나눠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의 경우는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엄청 큰 업체들이 없어요. 소규모 업체지만 예쁘다, 수제다, 그리고 사진 찍어도 굉장히 예쁘다, 이런 느낌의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더라. 인스타그램의 연간 테크 트리 한번 살펴보면요. 이 정보는 검색에서 해시태그랩 검색에서 들어간 다음에 분석할 해시태그 입력에서 선물 세트를 클릭을 하면 뭐 다양한 정보가 나오는데 뭐 딱히 도움이 될 만한 건 많진 않고요. 요 정도, 요 연관 트리 정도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관련도 있는 해시태그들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썸트렌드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일단 유료와 무료가 있는데 무료로도 뭐 꽤 괜찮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선물 세트를 검색해서 들어왔는데 일단 연관어 분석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도 보시면 쇠고기, 스테이크, 크리스마스 뭐 요런 연관 키워드들 알 수 있고요. 선물 세트에 대한 긍부정은 어? 기대, 무료, 행복, 쇼킹 딜, 엄청 할인을 때린다는 거죠. 선물이니까 전체적으로는 다 긍정적이네요. 해시태그랩과 썸트렌드에서 얻은 정보이고요. 선물 세트의 경우는 대부분 명절, 설, 추석 같은 선물 세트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한우같이 뭔가 좀 자랑하고 싶거나 요런 선물 혹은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쁜 선물들, 특히 잼 선물 세트 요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물은 기대와 행복을 줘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을 긍부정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인스타그램의 선물 세트, 선물 세트 추천, 명절 선물 이렇게 검색을 해봤는데 지금 상위에 있는 애들만 봤을 때는 아, 예쁜 포장, 일단 눈에 너무 예뻐야 돼, 요런 것들이 인스타그램에 포스팅할 수 있는 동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물도 고를 때 포장도 예쁘고 사진 찍었을 때 예쁘게 나오는 요런 선물들이 인기가 있다. 비교적 가격대가 저렴한 것도 있고요, 비싼 것들도 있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수제가 굉장히 많고 포장이 굉장히 예쁘다. 네이버에서 봤을 때는 지금 네이버는 스마트 블럭이라는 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선물 세트 검색했을 때는 일 등급 한우 선물 세트, 고기 선물 세트, 버섯 선물 세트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한우를 포함해서 고기와 고기가 아닌 것 이렇게 구분이 될 수가 있어서 아, 명절은 역시 고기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대부터 먼저 정리하면은 연령대로 봤을 때 사십 대 여성은 선물 관련 키워드에서 소외되는 연령층이고요. 주로 선물을 준비하고 주는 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 여성과 관련된 키워드를 봤을 때는 쇼핑에서는 주얼리 많고요. 또 오십 대 여성을 중심으로 봤을 때는 건강 관련된 식품들이 눈에 띄더라. 한우 같은 경우에는 명절 선물 세트의 왕중왕입니다. 명절 선물 세트는 한우와 한우가 아닌 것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다양한 사이트를 봤을 때 한우의 구매 전환율 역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다른 선물들에 비해서요. 그래서 한우는 비싸도 지갑을 여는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저가 상품들보다는 훨씬 더 한우가 선물 세트로는 매력적이다. 일반적인 샴푸, 스팸 이런 선물 세트는 중고로 많이 팔리고 있고요. 별로 인기가 없습니다. 인스타그램은 가격이 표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비교적 저렴한 편이 많고요.
보기 좋고 예쁜 포장의 제품 구성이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인스타그램 상단에 자주 노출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우와 같은 고가 제품들을 인스타그램에서 자랑하거나 아니면 가격은 알 수 없지만 예쁜 포장과 예쁜 구성, 이런 사진들이 인스타그램에서 전체적인 상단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물과 선물 세트를 다양한 각도에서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